개조개 잡아서 어떻게 먹을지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요리를 하러 왔어요. 이렇게 불을, 오, 이렇게 불멍을 하기 위해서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야, 개조개 다 깨졌네. 여기도 다 깨졌네. 자, 이제 준비해 볼게요, 요리.
찔러요.
자, 이렇게.
그래야 딱 열리거든요. 이렇게 한번 촉수를 먼저 찌르면 딱 죽거든요. 딱 열리죠. 그럼 요 관자가 있어요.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그럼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오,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자, 한 번 더 볼게요.
관자도 이렇게, 관자가 맛있거든요. 이렇게.
놓치지 않을 거예요.
됐어요. 그거 어디 있어요?
어디, 잠깐만.
접시 하나만 주세요.
자, 두 번째.
네.
깨진 거지만 당황하지 않고 찌르고.
네. 또 촉수를 찌르면 딱 입을 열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질 못하는 분 많거든요.
자, 깨져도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이 됩니다. 개조개 구이를 해 먹으려고 지금 아까 손질하는 거 보셨죠? 손질하고 이렇게 뚜껑에다가 초장이랑 같이 구워 먹을 거예요. 이따가 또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이게 법이 바뀌어갖고 이제 소음이 그 소음 너무 크면은 그것도 이제 구변을 안 해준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이제는.
자, 여러분 진정한 불멍이죠? 자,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지금은 안 해줘요.
와, 오늘의 주인공 다 손질을 해갖고 오셨습니다.
와, 이거 언제 다, 와, 요리.
일일이 다 손질을 해갖고
아, 이거.
자, 방금 잡은
오셨어요.
와, 진짜 이거.
조개조개 개조개입니다.
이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구나.
네,
어우, 이 카메라 어느 방송국에서 오셨어요?
네, TBS.
자, 이렇게.
아, TBS?
어떻게 위에 초장
그쪽은 어느 방송국입니까?
아, 저희는 추적입니다.
안에서 형님 뭐 갖고 물랍니까? 위에 뿌릴까?
아, 이거를
네.
섬세한 이 저기 셰프의 손길. 셰프 경력 몇 년 되셨습니까?
아, 아닙니다.
18년 됐다고 그러던데.
초보자.
아, 16년? 아, 26년? 26년 됐답니다. 개조개 전문 요리사 셰프입니다. 영흥도에 살고 있고요.
이거 저 뭐냐 셰프님이 몇 분이 계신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다 방송국에서 나오고 셰프는 한 사람밖에 없어.
<laughs> 자, 여기저기서 지금 다 방송을 찍고 있어요.
촉수가 맛있어요.
자, 이렇게 초장도
자, 저기 석쇠 어디 있어요?
지금 불 빼서 안 돼요.
올리도록 할게요.
아, 세상에.
네, 은근하게.
네, 불 엄청 센 거야.
와, 이 촉수이 맛있어요.
아우.
아, 이거 계속 난리.
자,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 만들었던 거 이렇게 굽고 있어요.
발음이 잘 안 돼. 나 근데 오늘 처음 갔잖아요.
이렇게 개조개 먹는 거고 어떤 맛인지 또 알려드릴게요.
나 그렇게 만드는 거 처음 봤어요. 굉장히 신선했어요.
자, 지금 조개가 이렇게 맛있게 끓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같이 한번 먹는 걸로 해요. 짠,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초장도 넣었어요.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빨리 먹고 싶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게 익었죠? 먹어볼게요. 아, 나 장갑 있어서 찍으면 좋은데.
먹어볼게요.
이거 잡고.
자, 이야, 너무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이야. 개조개 치즈구이네요.
와, 일단 살짝 맛볼게요.
이야.
아, 나는 문진밖에 없어.
집 나간 며느리도 온다는 개조개 치즈구이요.
나 빨간 물은 그래요.
네. 이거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젓가락 준비하세요.
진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술도 준비하시고 한 잔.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니,
요렇게.
내 술인지 모르겠다 그냥. 내 술이 많아.
맞아요.
자, 개조개 손질하고 요렇게 물로 살짝 데쳤는데 이거는 저희가 참기름에 소금 찍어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종이컵이 없네. 종이컵 갖고 와야 되네.
아, 너무 큰데?
또 열었어. 그 피디님은 그럴 것 같아요.
아씨, 크네? 큰 거 먹어야지. 자, 큰 거로 먹어보겠습니다.
피디님 오는 거는 많이 알았어요.
어떤 맛인지. 숙회.
눈이 착한 것 같아요.
저 쓸게요.
근데 저도 쳤었어요.
어? 맛있죠?
장난 아니다.
아, 알았어. 내가 나 알았다고 해줄게.
네, 형님. 야, 형님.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맛있다 해줘요.
진짜 너무너무, 아, 이거구나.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정말입니다.